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.
하나는 K리그 이천이십사 십육 라운드 에프씨서울과 광주에프씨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보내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임경진입니다. 자, 끊겼습니다.
자, 이거 킥 미스인데요. 자, 자, 자,
자, 정호연 오른발! 강력해 오른발로 마무리를 해봤던 정호연 선수입니다. 자, 링가드인데요. 링가드가 밀어주고 슛!
기대가 되죠. 자,
아, 조금 약했습니다. 자, 링가드가 가볍게 자 올려주면서 헤더 경합 떨어지는 볼 슛!
자, 걸렸어요. 자, 좋아.
골대! 임상협의 왼발이 골대를 맞습니다. 임상협 선수입니다. 자, 링가드, 링가드!
자, 오.
튀어서 뒤쪽으로 갑니다. 어, 링가드 기회를 포착하자마자 슛을 때려보는 링가드입니다. 앞에서 일단 한번 끊어내고 자 바운드 시켜서 그대로 슛!
자, 걸렸어요.
하프알리. 자, 여기서 슛!
어, 자, 자, 아, 들어갔어요.
다시 한번 슛! 골! 선제골 이건희! 선제골이 나왔습니다. 일 대 영.
수비는 다 들어와 있어요, 박스 안에.
네, 자 왼쪽으로 접고 자 왼발로 올라갑니다.
자, 그렇죠.
뒤쪽 헤더!
자, 후.
세이브! 슈퍼 세이브 김경민! 자, 기성용 프리킥. 자, 올라왔습니다.
저 들어갔어요.
헤더! 골!
깃발이 올라왔습니다.
어...
조금 앞서 있다가 나와서 헤더를 했다는 것 같은데요.
네, 서울의 코너킥 올라왔습니다. 헤더!
걸렸어요.
골!
들어갔어요. 권완규
결국은 권완규! 이번에는 옵사이드가 아닙니다. 자, 김한길이 주고 이어봤습니다.
이 대 일 좋아요. 자,
정호연 다시 흐른 볼. 자, 혼자 터닝 슛!
걸렸죠. 오, 자,
굴절! 크로스발 넘어갑니다. 오른쪽 측면으로 넘겨주고 아, 크로스 올라갑니다.
자, 좋아요.
슛!
오.
옆그물! 그대로 잡아놓고 자 가브리엘 등지고 오른쪽 측면 빼줘 그대로 슛!
자, 이거 가브리엘인데요. 자, 이거 걸렸어요. 걸렸어요. 자, 오.
중앙쪽! 어, 이 볼을 잘 떨어뜨려놓고 자 힘있게 자 밀고 밀고 들어갈 때 살짝 뛰어 올려줍니다.
자, 밀고 가죠. 밀고 가죠. 자, 걸렸어요.
슛! 골!
들어갔어요. 베카.
베카! 동점의 균형을 깨뜨립니다. 자, 낮고 강하게 올라갑니다.
자, 자.
헤더! 두고 말았습니다. 휘슬이 울렸습니다. 광주가 원정에서 서울에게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시즌 서울에게 더블을 기록합니다.